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조정대상 지역 해제 후 어떤 점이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분양권 전매 제한인데요. 거주요건 다음으로 문의사항이 정말 많았던 내용이에요. 양주가 조정대상 지역 해제 후 전매 제한이 풀린 거 아니냐 많이들 물어보셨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투기 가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 공공택지 외 택지, 공공재개발 사업주택은 주택법 제64조에 따라서 적게는 3년에서 많게는 10년까지 전매 제한 행위를 적용받는데요. 양주는 조정대상 지역이기도 하지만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 지역이기도 합니다. 또한 2020년 5월 11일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성장관리권역, 또한 지방광역시 도시지역의 민간 택지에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최대 3년까지 분양권 전매 제한 강화 발표가 있었는데요. 양주는 수도권 정비계획법상 성장관리권역이라 2020년 5월 11일 국토부가 발표한 분양권 전매행위 제한기간 강화 지역입니다. 이번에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된 안성, 평택, 파주, 동두천, 그리고 양주는 모두 성장관리권역에 속하기 때문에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가 되더라도 이 5곳은 3년 전매 제한은 그대로 유지되니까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취득세 중과세율과 일시적 2주택 처분 기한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취득세 중과세율은 신규주택 기준입니다. 종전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에 있든 비규제지역에 있든 상관없이 신규로 취득하는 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이면 취득세 8% 중과가 되고요. 종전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이든 비규제지역이든 상관없이 신규로 취득하는 주택이 비규제지역에 있으면 1에서 3% 기본 세율만 내시면 됩니다. 또한 조정에서 조정으로 이동을 하실 때 종전주택 처분 기한이 22년 5월 10일부터 2년으로 바뀌었는데요. 종전주택 처분 기한을 기존에 1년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요것도 꼭 기억하세요. 또한 종전주택이든 신규주택이든 비규제지역이 어느 한 곳이라도 있으면 이것은 볼 것도 없이 종전주택 처분 기한이 3년이니까 기억하시고요. 이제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된 양주는 비규제지역이기 때문에 3년 안에 종전주택을 처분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취득세율인데요. 다 알고 계시겠지만 한 번씩 그래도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1주택일 경우에는 비규제지역, 조정대상 지역 상관없이 똑같이 1에서 3%고요. 2주택일 경우에는 조정대상 지역은 8%, 3주택일 경우에는 비규제지역도 8%로 중과가 되는데요. 조정대상 지역은 12%입니다. 4주택부터는 비규제지역, 조정대상 지역, 그리고 법인은 주택수와 상관없이 모두 12%입니다. 또 하나 체크할 사항은 일시적 2주택인 경우에는 기본세율 1에서 3%를 적용하니 이것도 잘 기억하셨다가 혜택 꼼꼼히 챙기세요. 또한 조정대상 지역에서 비규제지역으로 바뀌면 대출은 LTV는 70%, DTI는 60%까지 상향 조정되고요. 기존에 적용되었던 DSR 40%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또한 조정대상 지역일 경우에 기존주택 처분 조건으로 대출을 받으셨다면 비규제지역으로 해제된 지금은 기존주택 처분 안 하셔도 됩니다. 중도금 대출은 세대당 한 건에서 두 건으로 늘어났고요. 조정대상 지역일 경우에는 모든 주택의 자금조달 계획서를 작성해야 되는 의무가 적용이 되는데 비규제지역으로 바뀐 지금은 6억 이상 주택에만 해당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청약은 조정대상 지역일 경우에 세대주만 가능하고 재당첨 기한이 제한이 있었는데 비규제지역으로 바뀐 지금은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하고 재당첨 기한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체크하고 넘어가실 게 있는데요. 만약에 조정대상 지역에서 기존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에 당첨되신 분들은 비규제지역으로 바뀌었다 할지라도 기존주택 처분 조건은 유지가 된다고 하니 분양받으신 건설사에 꼭 한 번씩 체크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